2020년 8월 18일 5시, 아침 5시 20분입니다. 127번째 영상 편지. 이렇게 일찍 찍어보는 건 처음일 것 같습니다. 어제도 바로 잠을 못 이루고 뒤척여서 늦게 잤는데 또 새벽 4시 되기 전에 깼습니다. 그래서 왜 하늘이 다 나한테는 이렇게 늦잠 자는 자유와 권리를 안 줬느냐. 글쎄 하늘한테 따져야 되는지 이런 성질을 물려주신 부모님께 따져야 되는지. 근데 아버님 어머님 두 분은 잠을 참 편하게 주무시던 분들이거든요. 아무리 어려운 일이 있어도 그럴 적에도 편하게 잠을 잘 주무시고 그분들의 마음 수양이 잘 돼서 그랬을 겁니다. 저는 아마 이건 공부의 문제가 아니고 이게 책을 많이 읽고 이런 문제는 아닐 것이라고 요즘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어제 참 더웠습니다. 그래도 어저께까지 아흘째, 그러니까 9일 동안 이 방어제 다리 건너를 한 번도 안 나가고 이 안에 갇혀 있었던 건지 스스로를 가두고 있었던 건지 하여튼 그렇습니다만 어제 오후에는 저는 한 5시 넘어졌을 겁니다. 그래서 밥솥이 다녀요. 자전거를 한 20여 분 탔나요? 그래서 다리 건너가서 범항사 입구까지 갔다 오고 뭐 이러고 오랜만에 좀 몸을 물 퍼내는 일 말고 몸을 좀 움직여 봤습니다. 이번에 보니까 며칠 전 광복절 기념식에서 광복회장인가 하는 사람이 한 말 때문에 또 휘졌더군요. 충분히 할 수는 있는 말입니다. 제 생각입니다. 개인이라면, 개인이 술 마시는 자리라서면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얘기인데, 광복회장이라는 이 타이틀을 가지고 광복절 기념식에서 할 수 있는 말일까 하는 데 대해서는 한번 고민을 좀 했으면 좋겠다.
뭐 이 사람이 그럴 리는 없겠지만 그 러시아 옆에 그 핀란드라는 아주 작은, 아직도 인구 몇백만 뿐이 안 되는 핀란드가 지난 100년 동안 이루어온, 살아온 역사를 한번 좀 읽어보고 생각을 가다듬어 줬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사진을 얼핏 보면 얘긴 되네요. 뭐 한복 갖춰 입고 이러고 그랬는데 글쎄요. 하여튼 좀 그렇습니다. 그리고 세상 일에 대해서 참 심판하는 건 조심해야 됩니다. 현재 벌어지고 있는 일은 말할 것도 없고, 지나간 역사에 대해서 섣불리 심판을 내리고 그것을 대중들에게 말하려고 하다 보면 자신이 쏜 화살이 곧바로 돌아와 자신의 심장을 쏠 수도 있습니다. 최근에 그런 일들을 많이 보죠. 그리고 또 한 가지. 뭐 민주당의 어느 국회의원이 검찰총장에 대해서 개가 주인을 무는 격이라고 했답니다. 근데 제 생각에는 이거는 누구죠? 윤석열이라는 사람이 잘하고 있다 못하고 있다, 그건 저는 모릅니다. 윤석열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진짜 그 사람이 옳은지 그른지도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제 생각에 때로는 개가 주인을 물어야 합니다. 아니, 충직한 개라고 하면은 꼭 필요한 상황에서는 주인을 물기도 해야 합니다. 주인에게 이러면 안 된다고 으르렁대면서 겁도 줘야 합니다. 주인이 미쳐 날뛰거나 술이나 마약에 취해서 정신이 혼미해진 채 한겨울에 바깥에서 헤매고 있으면 충직한 개라면 가서 주인을 깨물어서 정신을 차리게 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 앞에 박근혜뿐만 아니라 대개의 경우에 이승만 옆에도 그랬을 거고, 그 옆에 꼬랑지 흔드는 아부꾼 개들만 있었지. 그래서 결국은 탄핵을 당해 감옥에 들어가고 이승만은 쫓겨내려고 그랬던 거죠. 국가에도 막대한 손실을 끼쳤습니다. 하긴 그 덕을 본 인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는 책 두 권을 읽기를 마쳤습니다. 둘 다 한 일주일 안 걸려서 읽었는데, 하나는 그 두꺼운 해방의 비극, 중국 혁명의 역사이고, 또 하나는 참 새로 발견한 이청준의 세계, 당신들의 천국이었습니다. 근데 해방의 비극을 보면서 드는 생각이, 우리 정권 담당자들이 걸핏하면 모든 책임을 앞의 정권들에게 뒤집어 씌우는 것도 혹시 마오쩌둥에게서 배운 것은 아닌가, 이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어서는 당신들의 천국에 이어서는 토니 모리슨의 Beloved를 읽기로 했고, 역사책으로는 해방의 비극에 이어서 Coldest Winter, 한국 전쟁을 다룬 1000쪽이 넘는 책입니다. 이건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짧게 말씀드리고 영상 편지 127번째, 정치의 흥망은 오로지 민심에 달려있다. 오늘도 관자 목민 편에 나오는 짧은 구절입니다. 정지소흥, 재순민심, 정지소폐, 재역민심. 거의 같고 흥폐, 순역이 다를 뿐이죠. 정치가 흥하는 것은 제 어디에 있다? 순민심. 순은 여기서 동사죠. 민심을 따르는 데 있고, 정치 소폐, 정치가 망하는 것은 제역민심, 민심에 거슬르는 데 있다. 지극히 당연하죠. 지극히. 근데 지극히 당연한 것이 지켜지지 않는 것이 세상입니다. 2015년 9월 18일에 저는 이런 말을 써놨네요. 어느 정치인이든 어느 정당이든 내가 집권하면, 우리가 집권하면 민심을 따르겠다고 크게 말합니다. 그리고 누가 정권을 잡든 겉으로는 민심을 잘 안다고 말한다. 문제는 그들이 파악하는 민심이 진짜 민심이 아니고 왜곡된 민심이라는 데 있다. 그 왜곡된 민심을 진짜 민심인 줄로 알고 그에 맞추어 정책을 수립하고 집행하니 정치가 엉망진창이 되고 민심이 고개를 돌리게 될 수밖에 없다. 누구든지 민심을 따른다고 하죠. 근데 민심을 잘못 해석하죠. 잘못 읽어내죠. 오늘날은 여론조사라고 하는 것이 여러 군 여론조사 회사에서 이루어지고 있어서 일정 부분 반영이 됩니다만, 그 또한 그 여론조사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또 전혀 엉뚱한 결과가 올 수도 있죠. 그런데 그마저도 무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건 잘못된 여론조사다. 저건 여론이 우리를 힘들게 하려고 억지로 만들어낸 것이다. 여론과 전쟁을 하겠다. 뭐 이런 식이죠. 심지어 히틀러도 민심을 따르겠다고 한 것입니다. 그래서 위태로운 경우들이 민심을 읽는 통로가 단 한 군데 하나로다가만 모아질 적에는 아주 위험합니다. 여론조사 또 신문과 하여튼 TV를 비롯해서 이렇게 언론기관 이런 것도 민심을 읽어내는 통로이고, 정권을 집권을 하고 있는 쪽은 경찰을 통이나 하여튼 여러 이런저런 정보기관의 정보를 취합하는 것도 민심을 읽는 통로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한 곳에만 모든 권한을 주는 쪽으로 간다고 하면은 위험한 상황이 올 수가 있습니다. 정보의 왜곡, 민심의 왜곡이 이루어집니다. 저는 그런 점이 위험하다고 봅니다. 또 한 가지, 제가 자주 그런 얘기를 했었습니다만, 어느 때인가부터 청와대의 민정수석실이 검찰과 경찰, 국정원들 등 권력기관을 담당하는 곳으로 인식되고 있는데, 실은 민정은 뭡니까? 민심이죠. 국민들의 정서를 읽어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과거와 같은 암행어사와 비슷한 사람들이 필요할 수도 있고, 그래서 민심을 제대로 읽어내려는 노력이 없으면 실패합니다. 그러고 어제 아침에도 말씀드린 것 같은데 당신들의 천국에서도 그 얘기를 했습니다만, 내가 하는 일은 모두 옳다고 여기게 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거실에서 근데 방향을 바꿔봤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부모님 사진도 그렇고 세상을 떠난 분들의 사진을 너무 저렇게 가까이 두지 말으라고 그러는 사람들도 있고 그렇습니다만, 글쎄 그것도 제 때가 되면 제가 아직은 자주 이렇게 뵙고 싶은 거니까 어쩔 수 없습니다. 여기서 마칩니다. 이제 식사할 것입니다.